혹시 마이클 버리라고 들어보셨나요? 금융계에서는 정말 모르는 사람이 없는 이름인데 이 사람이 또 한 번 엄청난 경고를 날렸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영화 빅쇼트의 실제 주인공이죠. 이천팔 년에 전 세계가 무너질 거라고 모두가 아니다라고 할 때 혼자서 맞다고 외쳤던 바로 그 사람이요. 그런 그가 이천이십사 년, 바로 지금 새로운 타겟을 지목했습니다. 뭔지 아세요? 바로 요즘 가장 뜨겁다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버블입니다.
그가 쓴 글 제목부터가 심상치 않죠? 유니콘과 바퀴벌레, 시장이 만든 성스러운 사기극. 여기서 그가 파고드는 건요, 아주 교묘하고 잘 알려지지 않은 회계 규칙 하나입니다. 이게 바로 이번 사태의 핵심이라고 보는 거죠. 정말 대담하지 않나요?
자, 그럼 버리가 도대체 뭘 찾아냈다는 걸까요? 그 단서는 바로 감가상각 내용연수라는 좀 생소한 단어에서 시작됩니다. 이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 회사가 비싼 자산을 샀을 때 그 비용을 몇 년에 걸쳐서 나눠낼지를 정하는 기간이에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이 기간을 길게 잡으면요. 당장 올해 내야 할 비용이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럼 단기적으로는 이익이 확 늘어나는 착시 효과가 생기는 거죠. 자, 이걸 스마트폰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이 백만 원짜리 폰을 샀다고 쳐요. 이걸 이 년 쓴다고 비용 처리하면 일 년에 오십만 원씩 비용이 나가죠. 근데 이걸 아니야, 난 사 년 쓸 거야 라고 하면 일 년 비용이 이십오만 원으로 뚝 떨어져요. 어때요? 갑자기 내 주머니 사정이 좋아진 것처럼 보이죠? 바로 이 원리입니다.
마이클 버리가 주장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빅테크 기업들이 엔비디아 같은 곳에서 사들이는 어마어마하게 비싼 에이아이 지피유의 수명을요, 원래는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로 봤는데 이걸 갑자기 오 년에서 육 년으로 늘려잡았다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이익을 뻥튀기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 정말 재밌어집니다. 버리가 빅테크의 자기 모순을 정확히 짚어내거든요. 한쪽에서는 회계장부에 이렇게 적어놓고 다른 한쪽에서는 완전히 다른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단 회계장부상으로는 이래요. 우리가 수십억 달러 주고 산 이 에이아이 칩들, 이거 오 년, 육 년은 거뜬히 쓸 겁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정작 그 칩을 만드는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새로운 칩 나오면요, 이전 칩은 공짜로 줘도 안 가져갈걸요? 라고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기술 발전이 너무 빨라서 이전 세대 칩은 순식간에 고물이 된다는 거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 씨이오 사티아 나델라도도 비슷한 말을 합니다.
우리는 특정 기술 세대에 갇히고 싶지 않았다. 이 말은 곧 한 세대의 기술에 매달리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또 기술이 얼마나 빨리 바뀌는지 스스로 인정하는 셈이죠. 그러니까 버리의 주장은 바로 이 모순에 있는 겁니다. 엔비디아의 혁신 주기는 이 년에서 일 년으로 더 빨라졌고 새로 나오는 칩은 전력 효율도 훨씬 좋아서 이전 칩은 그냥 전기 먹는 하마가 되어버리는데 심지어 데이터 센터 설계까지 세대마다 바꿔야 해서 기존 인프라는 더 빨리 낡아버리는데 왜, 도대체 왜 자산의 수명은 거꾸로 더 길어졌다고 말하는 걸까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그냥 말장난이나 이론 싸움이 아닙니다. 버리는 이게 실제 재무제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야말로 숨겨진 비용 폭탄이 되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 숫자 좀 보세요. 삼십구억 달러. 이게 뭐냐면요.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이 이천이십삼 년에 서버랑 네트워크 장비의 내용 연수를 육 년으로 딱 늘렸더니 그것만으로 추가로 생긴 세전 이익이에요. 사업을 더 잘해서 번 돈이 아니라 그냥 회계 장부상에서 숫자 하나 바꿨을 뿐인데 삼십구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오조 원이 넘는 이익이 만들어진 겁니다. 엄청나죠? 그래서 버리가 추산을 해봤어요. 만약에 정말 현실적으로 이 칩들의 수명을 이 점 오 년에서 삼 점 오 년으로 잡았다면 어떻게 될까? 그랬더니 빅테크 기업들의 순이익이요, 적게는 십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무려 사십팔 퍼센트까지 부풀려졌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거의 이익의 절반이 회계적 착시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아직 장부에 잡히지도 않은 비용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한창 짓고 있는 데이터 센터들 있잖아요. 여기에 들어가는 수십억, 수백억 달러의 비용은 건설 중인 자산으로 분류돼서 아직 감가상각이 시작도 안 됐어요. 이건 말 그대로 아직 터지지 않은 시한폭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한 걸음 물러서서 이 문제를 좀 더 크게 봅시다. 버리는 이게 단순히 회계 속임수 문제를 넘어서 우리가 빅테크라는 기업의 본질 자체를 완전히 잘못 보고 있다는 신호라고 말합니다. 일종의 패러다임 전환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다시 마이크로소프트 씨이오의 말이 의미심장하게 들립니다. 저는 우리를 자본집약적인 사업체로 생각합니다. 이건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라고 직접 말하죠. 소프트웨어 회사가 아니라 자본집약적인 회사, 즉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는 회사로 바뀌었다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예전에 빅테크는 뭐였죠? 한번 만들어 놓으면 거의 공짜로 복제해서 팔 수 있는 마진이 아주 높은 소프트웨어 사업이었어요. 근데 지금 에이아이 시대의 빅테크는요? 계속해서 공장을 짓고 비싼 기계를 사들여야 하는 제조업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핵심 비용이 똑똑한 인재에서 거대한 데이터 센터와 지피유로 바뀌고 있는 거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버리가 보기에 월스트리트의 투자자들이나 분석가들이 아직도 이 회사들을 옛날 방식 그대로, 즉 고마진 소프트웨어 회사로 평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돈을 엄청나게 쏟아부어야 하는 새로운 현실을 전혀 반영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바로 여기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모든 논의는 결국 하나의 거대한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마이클 버리가 던지는 궁극적인 질문이죠. 과연 다음 버블은 에이아이일까요? 이걸 duration 문제라고 부를 수 있겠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에이아이 인프라를 짓는 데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돈은 지금 당장 나가고 있는데 정작 그걸로 돈을 버는 건 훨씬 나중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그 미래에 생각보다 돈이 안 벌리면, 아니 아예 수익이 안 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쓴 돈은 다 뭐가 되는 거죠? 결국 마이클 버리의 경고는 이겁니다. 빅테크 기업들이 회계 장부 조작으로 비용은 뒤로 미루고 이익은 부풀리면서 실제로는 지속 불가능한 에이아이 붐이라는 거대한 환상을 만들어내고 있는 건 아닐까? 이천팔 년에 모두가 틀렸다고 할 때 혼자 맞았던 마이클 버리. 과연 이번에도 그의 예측은 맞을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